응? 안녕. <laughs> 안녕. 오늘도 일어나자마자 쉐이크를 마실 거고요. 이거 먹고 잠깐 쉬었다가 바로 공복, 홈, 공복은 아니지? 홈트를 할 겁니다. 저 근데 확실히 살이 좀 빠지고 있다고 느끼는 게 이 팔뚝 라인이 원래는 이렇게 튀어나왔거든요. 지금도 튀어나와 있긴 한데 이게 조금씩 정리되는 느낌이 조금 있어요. 근데 제가 느낀 거는 단백질 쉐이크만 마신다고 해서 드라마틱하게 빨리 빠지는 느낌은 아니거든요. 그래서 운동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한 시간씩 운동을 지금 하기 시작하고 나서부터 조금 더 빠지는 느낌이에요. 유산균. 어, 왜 이렇게 안 잘려? 이거 왜 이렇게 안 잘리는 거야? 지금 아침에 힘이 없는데 이게 안 잘리네. 결국 가위로 잘라왔어요. 정말 지금은 침대에서 일어나자마자 나온 상황이고 눈 뜨자마자 유산균과 미지근한 물 한 컵을 마십니다. 그리고 요거는 콤부차 살 때 받은 텀블러는 아니고 통인데 물통 같은 건데 너무 귀여워요. 그때 파인애플 맛 샀더니 이렇게 파인애플 이모지가 이렇게 붙여져 있는데 너무 귀엽지 않습니까? 음, 음, 맛있다. 걸으러 왔어요. 뭔가 유산소를 해줘야 살이 많이 빠질 것 같아서 무장하고 걸으러 왔습니다.
Good morning. 요즘 좀 피씨 작업이 많아져가지고 눈이 건조해요. 물, 유산균, 여기 쉐이크도 타왔고, 아 그리고 제가 조금 어지러워가지고요. 영양제를 먹기 시작했습니다. 제가 원래 영양제 극혐주의자거든요. 왜냐면 제가 알약을 먹는 걸 안 좋아해요. 음, 어지럽더라고요. 음, 맛있다. 저도 막 예쁘게 화장해서 브이로그 찍고 싶은 마음은 굴뚝 같은데 어릴 때? 스무 살 때 뭐 이십 대 초반에는 정말 뭐 마스카라 하나만 안 해도 막 세상이 무너지는 느낌이었거든요. 지금은 아 지금은 이렇게 아무것도 바르지 않아도 카메라 앞에 설 수 있을 정도로 좀 묻어내진 것 같아요. 나이 먹어서 그래. 아. 아, 안녕. Good morning. 어제 일찍 잤는데 왜 이렇게 피곤하지? 여러분, 오늘부터 헬스장을 다니게 될 것 같아요. 남자친구가 못 다니게 됐어요. 그래서 그 남은 거를 저한테 양도를 해주겠다 해서 아까우니까 그럼 내가 다니겠다 해서 양도를 받을 예정입니다. 음. 거의 먹는다. 뚜껑에 있는 것도 따라서 먹어줘야 돼요. 아깝거든. 오랜만에 헬스장 와서 러닝 중입니다. Good morning. 드디어 마지막 날입니다. 음, 마지막 날 쉐이크로 이거를 마실게요. 어제 씨유에 갔는데 뭐 사러 갔더라 어제? 아, 뭐 샀지? 아, 종량제. 맞아. 헬스 끝나고 종량제 봉투를 사러 갔는데 이게 원뿔원이라서 이거 예전에도 사 먹었는데 그때 괜찮아가지고 이번에도 한번 저렴해서 사봤습니다.
음, 진짜 꾸덕하다. 근데 어제 편의점에 갔는데 그 디저트 코너 있잖아요. 디저트 코너에 그 수건 케이크 초코 맛이랑 플레인 맛이랑 연세우유 레드벨벳 빵까지 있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엄청난 빵순이로서 정말 다 사오고 싶었는데 꾹 참았습니다. 저는 다이어트가 끝나면 언제 끝날진 모르겠지만 먹방을 찍을 거예요. 그냥 제가 먹는 거를 워낙 좋아하고 엄청난 빵순이고 한 맛잘알 하거든요. 그래서 저의 다이어트가 완전히 끝났을 때 이후에는 아마도 먹고 빼고 먹고 빼고 이런 브이로그를 찍지 않을까 싶은데 언제가 될까요? 저의 최종 목표 몸무게는 오십육 킬로그램거든요. 드디어 일주일 쉐이크 챌린지가 끝났습니다. 아, 솔직히 다른 분들 쉐이크 챌린지에 비하면 많이 빠진 건 아닌데 그래도 일주일 동안 이 킬로그램가량 빠진 것 자체가 저는 너무너무 기쁩니다. 만약에 제가 일주일 챌린지 하기 전부터 매일같이 맛있는 음식 많이 먹고 수분이 가득한 채로 이 쉐이크 챌린지를 했더라면 아마 어, 한 마이너스 사, 오 킬로그램 정도 빠지는 그런 결과가 나타났을 거예요. 하지만 저는 이천이십오 년 해가 바뀌자마자부터 지금까지 쉬지 않고 다이어트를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사실상 급찐급빠가 아니라 삼, 사 년 동안 오래 묵혀온 지방들이 빠지는 시기라서 일주일에 이 킬로그램면 많이 빠진 것 같기도 해요. 어, 만약에 계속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고 급찐급빠를 해야 되는 상황에서 이 챌린지를 하면 정말 효과가 훨씬 좋을 것 같다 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그리고 이 챌린지를 하면서 느꼈던 거는 역시 한 가지 음식만 일주일 내내 먹는 건 너무 힘들었고 앞자리 육자를 보는 게 참 힘들다라는 것을 한 번 더 느꼈습니다. 아, 그리고 제가 일주일 동안 먹었던 쉐이크는 짠! 이 플라이밀 초코 쉐이크를 먹었고요. 파우치 형태는 너무 비싸서 그냥 쿠팡에서 통으로 시켜가지고 아침, 점심, 저녁 삼시 세끼를 단백질 쉐이크만 먹었습니다. 무튼 이번 챌린지를 통해 저는 앞자리 칠자를 탈출해서 너무 기쁘고 이 기세를 몰아서 쭉쭉 다이어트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다이어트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